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이땡땡님이 의뢰주신 사연입니다. 대한민국 직장인 중에 오후 여섯 시 땡 치면 당당하게
저 퇴근하겠습니다.
라고 칼퇴근하는 분은 거의 없지 않나요? <laughs> 본인의 업무는 마무리했어도 부장님 먼저 나가실 때까지 엉덩이를 들썩들썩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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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가시나? 어, 아이, 아니네. 어, 어, 나가다. 아, 아니네. 어, 어, 왜 저렇게 안 나가셔?
이렇게 눈치 보다가 윗분들 퇴근하면 그제야 컴퓨터 전원을 끄잖아요. 그래서 말인데 피터, 영국 회사 분위기는 어떤가요? 영국식 영어로 칼퇴근이라는 표현이 따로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어, 퇴근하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는 진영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궁금해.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today?
Very well, good morning.
일단 영국은 칼퇴근 이런 표현이 있나요?
네.
여섯 시 딱 six o'clock 땡!
어, 완전 시원하게 칼퇴근 표현 없지만 문장으로 finish on the dot.
오, 이 칼퇴근이라는 표현이 finish on the dot.
예. 이거 제일 비슷한데 on the dot은 그냥 딱 그 시간에 on the dot. 원래 시간에 점이 있잖아요.
아, 그 더블유더블유 dot SBS 점 dot 그 점 그 dot.
아, 그쵸. 그 dot. 그쵸. 원래 시계에 그 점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 점 딱 되니까 on the dot.
딱 finish on the dot.
네, 그래서 finish랑 이렇게 합치면 그냥 끝나는 거죠. 제 시간에. 그래서 칼퇴근.
오.
그래서 on the dot은 뭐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죠. I arrived on the dot.
어.
뭐 완전 제 시간에 도착했을 때. 네, finish on the dot.
음, finish on the dot. 근데 이제 퇴근할 때 아, 난 영국은 윗사람 눈치 안 볼 것 같아요.
네.
그냥 피터가 부장님이고 내가 뭐, 어, 뭐 이름도 이름 부르잖아요.
어, 한국 아, 그쵸. 네네네.
피터, bye.
조금 formal한 사무실에 미스터 뭐뭐뭐까지 하지만 근데 눈치 크게 안 보죠.
어, 미스 그래, 미스터 피터, I have to go.
<laughs> Yeah, I'm going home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I have to go, 나 가야 돼. 근데 퇴근할 때 하는 표현이 있긴 있어요, 영국에.
있죠.
네, 오, 있죠.
일단 미국식으로는 제가 예전에 퇴근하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오, 오케이.
회사에서. 자, Let's call it a day.
기대되네요. Let's
Let's call it a day. 오늘 이 하루를 끝이라고 부릅시다. 그래서 Hey, let's call it a day 하면은 이제 마치자, 퇴근하자.
okay. 근데 그거는 진짜 윗사람이 말하면서 다 같이 퇴근하자. 그런 의미예요.
아, 또 그게 안 되네.
그래서 어, 안 되죠.
<laughs>
왜냐하면 퇴근하겠습니다는 본인이잖아요. 다 같이 가자는 얘기 아니잖아요.
그래도 내가 Hey, let's call it a day. 아니,
그 근데 밑에 사람 그렇게 얘기하면 외국 사무실에도 조금 건방져. 그러면 위 사람도 다 같이 가자는 얘기잖아요.
외국 사람들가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면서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본인 일 마쳤을 때 그냥 나는 퇴근할게. 이거는 괜찮은데 우리 다 같이 퇴근하자. 그거는 또 차이가 있죠.
I call it a day.
<laughs> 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I'm calling it a day.
I'm calling it a day.
나 이제 어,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어허.
이, 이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진짜 약간 퇴근 느낌 표현 더 있어요.
퇴근이 딱 있어요.
Call it a day는 좀 더 마무리 표현이고, 네.
마무리고.
어,
그럼 아까 I have to go 해도 돼요?
I have to go, 나는 가야 돼.
네.
이 말이고, 당연히 뭐 퇴근이라는 맥락은 캐치할 수, 오케이.
네. 아, 이, 그럼 이렇게 하면 되죠. 사실 저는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일은 다 끝난 거니까 I'm done. I have to go. Bye. See you tomorrow.
Okay. Yeah, I'm done, I'm finished라는 느낌으로 좋지만 제가 준비했던 거 힌트 주자면 나 이제 간다.
Yeah.
이런 식이에요.
I'm leaving.
오케이.
I should go. I should get going. I gotta go.
아, 어, 다, 다 좋아요.
Bye.
근데 이 표현은 진짜 많이 쓰는데 모르시네요.
네.
<laughs>
그 끝까지 모르고 싶어요, 오늘은. 알았어요. 그러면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 뭘까요?
I'm off.
<laughs> 많고 많은 것 중에 이걸 한번 안 뱉었네요. 다시 한번 one more time, please.
I'm off.
I'm off.
이거, 이거 진짜 사무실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Off.
자기가 먼저 갔을 때 I'm off.
I'm off. 아.
이런 식으로 off는 여기서 뭐 끈다, 뭐 마무리 그런 느낌보다 떠난다.
어. 떠난다. Off.
Yeah, I'm off.
우리 출발하는 것처럼 I'm off.
맞아요, 맞아요.
Off 스펠링은요?
O F F.
Off.
되게 간단하죠.
그쵸. Turn off. 우리 불 끌 때 그 off처럼 off.
그렇죠. 네네네. 근데 I'm off 하면 나 지금 떠난다, 즉 나 퇴근한다. 이런 뜻으로 동료한테 많이 쓰죠. I'm off now.
그쵸.
네, 이런 식으로.
I'm off now.
네.
음. 피터, 근데 난 질문이 이게 콩글리시인지 가끔 그 회사 다니시는 분들 용어로 너 내일 day off야 그러더라고요.
오케이. 네. 네. 아, day off도 마, 맞는 표현인데 그거는 하루 쉬는 거고.
예. 그쵸. Day가 off 꺼져 있는 거니까. 그럼 보통 영어에서도 day off 써요?
네네네, 그렇죠. Yeah, I've got a day off tomorrow. 네, 그거는 완전 콩글리시 아니에요.
어, 쉰, 쉰다 할 때.
외국에도 많이 써요. Can I have a day off? 이렇게 신청할 때도 물어보는데 여기서 약간 다른 의미로 그냥 떠난다는 뜻으로 I'm off.
I'm off.
I'm off.
요거는 회사에서 딱 퇴근하고 이런 상황이죠. 같이 나랑 밥 먹다가 난 간다고 I'm off 하지 않죠.
그렇죠. 그거는 조금 어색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때 I have to go, I should get going 이건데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근데 옆 사람이 컴퓨터 하고 있는데 그냥 인사말로 I'm off now. See you tomorrow.
아, see you tomorrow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 네네네.
아, 나 이제 퇴근 일 마치고 간다 할 때는 off라는 요걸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이땡땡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 퇴근하겠습니다. 장미여관 노래 이런 게 있거든요.
아, 있죠. 알아요.
그쵸 그쵸. 자, 어떻게 한다고요?
I'm dead.
<laughs> 참.
안 되죠, 영어로.
<laughs> 아니, 그 아니 나도 영어로 바꾸면 길이가 안 맞을 때가 아예 뭐 아예 아어.
<laughs> 안 맞죠, 안 맞죠. 그래도 억지로, 억지로. <laughs> 좋아요. <laughs>
<laughs> 땡이 들어갈 단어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려는 모르고요. 피터 또 만나요.
Have a lovely day. I'm off.